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다낭에서 또 새로이 가보는 숙소를 가기 때문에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아직은 지금 당장은 체크인은 못하고요. 시간이 좀 일러요. 저희가 세콩 호텔에서 체크아웃하고 지금 나왔는데 우선 센츄리 호텔을 가거든요. 거기다가 체크인 시간 전까지 가방을 좀 보관하고 헬스장 가서 운동하고 체크인 시간에 들어가면 될 것 같아서 지금 가고 있어요. 센츄리 호텔은 저희 세콩 호텔보다는 한 절반 정도 저쪽 미케비치 소피아 호텔 그, 거기 그쪽에도 가까워요. 네, 지금 걸어간데 걸어갈 만한 거리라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센츄리 호텔은 거기 라인이 한식당이 밀집해 있고요. 뭐 가라오케, 뭐 그다음에 이미테이션 샵들 그런 거, 또 한국 슈퍼마켓. 그래서 거기는 한국 남자분들이 되게 많이 묵는 곳이에요. 음. 그래가지고 뭐 떠도는 말로는 그 스포츠 토토, 그러니까 불법이죠. 그거 운영하시는 사장님들도 많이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오늘은 고점 호텔로 한번 가서 센츄리 호텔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거기는 모든 방에 테라스가 있고요. 그다음에 조식은 선택이에요. 조식을 넣으면 좀 더 비싸고 빼면 조금 더 싸고. 저희는 발코니 있는 방이고요. 침대는 두 개, twin bed, 조식 포함 해가지고 이만 육천 원에 끊었습니다. 엄청 저렴하죠. 네. 그래서 근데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조식 상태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그 호텔은 아고다에서 예약을 했는데 들어가면 한국인 특별 요금이라고 또 있어요. 그래서 그만큼 한국인이 많이 오는 호텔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체크인 하면은 이제 어, 그 전에 호텔 외관 좀 보여드리고 방도 소개시켜 드릴게요. 지금 거의 다 왔어요. 센츄리 호텔. 옆에 막 공사하고 있고, 여기가 지금 호텔도 짓는 것도 엄청 많고 공사 현장이 되게 많아요. 큰 호텔이 많이 생기고 있더라고요. 오성급 호텔들이. 저기 노란색으로 보이시죠? 세로로 센츄리 호텔 바로 저기입니다. 아휴, 아침인데도 덥네요. 여기는 아침이랑 낮이 되게 덥거든요. 근데 저녁 한 다섯 시 되면 엄청 또 시원해요. 열대야가 없어. 그 날씨가 우리나라가 훨씬 더운 것 같아요. 베트남이 더 시원해 이제. 아, 여기 아이고 다 왔네. 센츄리. 예, 외관은 이래요. 예, 외관은 그냥 흔한 삼성급 호텔의 모습인데 발코니가 있다니까 좋을 것 같아요. 예, 지금 체크인은 안 될 거니까 들어가야지. 가방을 맡기고 다시 와서 이제 방 내부를 좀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힘들어. 호텔 로비는 이래요. 아. 여기는 저희가 예전에 헬스장 갈 때 맨날 가던 카페예요. 근데 전에는 바가 저 안쪽으로 있었거든요. 근데 왜 앞으로 빼버리셨네요. 네, view는 이렇습니다. 여기 앉아서 먹을 거예요.
그런 사람 오래 살지 않아?
어.
근심 걱정이 없어서.
동네, 어, 안 죽어.
<laughs>
어우, 시원하다. 센츄리 호텔 갔는데 오늘 체크인 예약자가 몇 명 없나 봐요.
어머,
제가 한국 사람이고 하니까 들어가니까 딱 알더라고요, 이름을. 근데 손님이 별로 없는 것 같은 느낌이 나죠.
아저씨가 커피를 접었나?
음, 그러네.
이게 뒤에 바에서 만들었는데.
어. 그냥 새로 줬나?
아저씨가? 어, 아저씨가?
모르겠다. 이게 얼음물도 줍니다.
응. 그땐 보리차인데.
음, 커피 이만 동, 솔트 커피 이만 오천 동, 파인애플 주스 이만 동. 근데 여긴 파인애플이 싸서 우리나라 같은 주스가 아니고 엄청 진하거든요.
아유, 참. 어우, 아,
와, 까맘. 어우, 테이블 조심하세요. 커피를 한 잔 마셨고 오늘은 헬스장 가는 길을 좀 보여드릴게요. 예, 제 헬스장 갈 때는 힘이 들어가지고 찍을 정신이 없었어. 아, 헬스장이 원래 카페 앞이었는데 이사를 해가지고 카페에서 길을 건너가야 됩니다. 반대쪽으로 이전했어요. 오늘은 현지 시간으로 토요일 한 오전 열한 시 반 정도 돼요, 지금.
관광객 차가 많네요. 아유, 이게 유명한 쌀국수집이거든요. 포롱? 포롱호? 저기를 끼고 건너가면 됩니다. 차 안 온다. 오, 점심 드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여기가 손님이 되게 많은가 봐요. 삼 층까지 돼 있더라고요. 저 테이블이잖아. 스테인리스 테이블. 저게 지금 더 높은 거네?
어?
이건 높은 거네.
어, 그건 높은 거야.
응. 어, 어.
낮은 게 있어.
아, 저희가 저 테이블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laughs> 집에 하나 사두면 좋겠다. 술 먹을 때 집에서 먹고 싶은데 네이버에서 검색이 안 되네. 여기가 이 나라 먹자골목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저거 봐, 저기 스뱅인데 낮잖아.
현지인들. 음, 저런 거. 저런 테이블이 필요한데 어디서 파는지 모르겠네요. 여기가 원래 닭집 아니야? 닭집? 우리 닭 먹던데?
예, 예.
지금은 닭을 안 파네?
예, 아침이잖아, 지금.
아, 지금은 밥을 파는구나. 껌, 가, 뭐 이런 거 파는데?
그거는 거의 술안주야.
아, 아, 오후에는 그걸 파나 보다. 오전에 밥 장사, 오후에 술안주. 응, 응. 오늘은 저걸 먹을 겁니다. 어, 삼겹살이 너무 맛있어요. 칠천 원인데 양도 많고 한 줄에. 삼겹살이랑 저기 치킨도 팔거든요. 그 붕따우에서 먹던 치킨 비슷한 거. 조금 작긴 한데 대신 가격이 싸요. 이십, 아니 십육만 동. 그래서 그거랑 아마 먹을 것 같아요. 육개장을 하나 먹을 것 같기도 하고.
가는 길에
근데 육개장을 먹어도 육개장이 라면 대신이니까 저기서 치킨이랑 돼지는 두 개 다 사야 돼. 돼지만 사면 양이 적어.
육개장, 육개장, 아유, 동선이 좀 꼬이는데.
그치?
우리 호텔이 중간에 있어.
응, 응, 응. 마지막에 육개장을 포장해야 되는데 뜨거운 거라.
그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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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또 좀 한참 올라와야 되거든.
근데 그 육개장이 꼭 뜨거워야 되나? 좀 차갑게 먹으면 안 되나? <laughs> 응, 응.
아, 미지근하겠지. 뚜껑 닫아주니까. 금방 식진 않는데.
저희 최 체육관이 이 주택가로 이사를 와버렸어요. 아, 저기도 주택가였는데 여기는 조금 더 조용해요. 그래도 사장님이 체육관 이름을 안 바꿔서 저희가 금방 찾을 수가 있었네요. 저기 차, 분홍색 차 보이세요? 저 전기차거든요. 이게 베트남 차예요. 근데 저거 이 인용이에요. 좌석이 두 개밖에 없어요. 어, 뒤에 좌석이 있네? 근데 좁아서 어떻게 앉지? 어, 못 앉을 것 같은데.
땡기면 돼.
아, 차가 너무 귀엽다.
앞으로 좀.
근데 장난감처럼 생겨가지고. 전기차. 예, 우리나라가 전기차를 좀 싸게 많이 해, 파는 것 같아요. 여긴 지금도 이렇게 길에 빨래를 널어놓네요. 저 어릴 때도 빨래 널어놓고 그랬는데 요즘엔 다 건조기를 써가지고 빨래 너는 문화가 없어졌죠. 여기입니다.
토요일에 아마 사람이 별로 없을 거야.
저희의 최애 체육관. 일요일은 쉬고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만 새벽 네 시 반에 문 열고 일곱 시 반까지 운영하세요. One day는 일 인당 삼만 동, 한 달에는 이십만 동밖에 안 해요. 제가 일주일 동안 운동한 헬스장입니다. 지금은 운동 다 했고요. 내일은 일요일이라 헬스장이 쉬어요. 그래서 수, 목, 금, 토 사 일 했네요. 여기 오자마자 하루도 안 빼고 했습니다. 내일은 하루 쉬고 또 이제 월요일날 마지막으로 운동을 갈 겁니다. 아, 지금은 무역료를 마시러 가요. 어휴, 덥긴 더워요 이게. 아우, 이게 유월 달에 오면 더 많이 더울 텐데. 빨간 달이라 헬스장에 사람이 많이 없더라고요. 오늘 엄청 조용하게 운동했네. 엄청 거기 사람 많아서. 근데 목요일 저녁인가? 갔을 때 엄청 시끄러웠거든요. 근데 오늘은 조용하게 운동을 했어요. 동네도 조용합니다. 사람들이 좀 늦잠도 자고 쉬는 것 같아. 애기들이 학교를 안 가니까 그래서 조용해요. 동네 풍경. 하, 옛날에 저 어릴 때도 이런 골목이 많았었는데 여기는 치과예요. 치과가 너무 귀엽죠? <laughs> 커피숍처럼 되어 있어. 저거는 공사하는 중. 여기는 저렇게 조그만 집 지을 때는 큰 레미콘이 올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저 조그만 미니 레미콘? 저런 게 있, 있더라고요. 그냥 차가 햇빛에 너무 노출되니까 저렇게 가려놨어. 박스 올려놓으신 분도 계시고. 아휴, 여기는 홈스테이입니다. 그런 데가 아마 하루에 한 만 원? 만 몇천 원 할 거예요. 하, 여기도 이제 문을 다 이렇게 유리문으로 하더라고요. 원래 여긴 다 철문이 많거든요. 이렇게. 근데 요즘 짓는 분들은 저 철이 녹으니까 다 유리문으로 하시는 것 같아. 하, 누엉미어. 누엉미어. 여기서 매일매일 누엉미어를 먹었습니다. 아, 월요일까지 먹을 거예요. 이게 누엉미어인데 만 오천 동. 제일 큰 거예요. 엄청 싸. 이건 뭐 이게 손만 해. 누엉미어를 다 마시고 이제 센츄리 호텔로 갈 거예요. 와, 벌써 토요일입니다. 이제 오늘하고 내일이 마지막. 내일, 아, 내일 하루씩 더 먹어야 되네?
그래서 마지막 날 뭘 먹을까 고민 중이잖아.
아, 그렇구나.
해산물을 세 번을 먹으려고 하는지.
음, 내일 하루 더 먹어야 되구나. 월요일은 우리가 육개장 먹고 이제 비행기 타러 가면 되는 거고.
어,
음.
그러니까 마지막 날이 고민이야.
와.
저희가 우리가 가게가 붕따우처럼 세 개가 있으면 돌리는데 두 개밖에 없어.
내일이 하루 더 남았습니다. 그러네. 아, 두 개로 돌렸더니.
마지막 날이 이제 뭘 먹을까 아니면 뭘, 뭘 하나 세 번 먹어야 되거든.
응. 근데 오늘은, 오늘 소주 먹기 때문에 내일은 맥주 먹어야 되거든, 그냥.
어, 내일은 맥주 한 잔.
아, 해산물 먹어야 되나 또?
예, 먹을 게 없어.
그냥 그 바다포도에 또 역돔 튀김 먹어야 되나?
내일은 잡다한 거 먹지 말고 역돔튀김 두 개에다가 바다포도를 시킬까.
어. 어, 그게 나은 것 같아.
새우는 양이 너무 작잖아.
어, 오징어도.
어,
역돔 두 개에다가
바다포도.
바다포도 하나면 되나?
예.
바다포도 두 개 먹고. 역돔 두 개, 바다포도 두 개?
아니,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어제는 우리 네 개 먹었는데?
어차피 또 숙소 와서 또 먹게.
아무튼 먹어봐. 부족하면 추가로 시키면 되니까 뭐. 역돔튀김 두 개 일 인당 하나씩 먹고 바다포도 먹읍시다. 그리고 부족하면은 어제처럼 뭐 짜조로 하나 시키든가 그냥 먹으면 되지 뭐. 어, 봐서. 좋았어. 여러분 한적하고 동네 이쁘죠? 꽃도 이렇게 막 피어있고. 아휴. 그래도 붕따우에 비하면 시끌시끌해요. 붕따우가 더 조용해서. 어? 저는 전기 자전거인가?
예.
음. 꼬맹이들 전기 자전거 타고
<coughs> 충전.
학교를 안 가가지고.
페달이 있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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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 저기 맞네. 엔진이 있네.
음, 음.
배터리가 있어.
충전해서 타는 건가 보지?
네, 충전해서.
에휴, 애기들은 참 어느 나라나 이렇게 시끄러워요. 여기가 해수장 자리였네. 써있어. 이사했다고. 저 지도도 그려져 있어요. 어, 반갑다. 우리 해수장 자리에. 어, 손땅 뜬 때.
이게 컸어.
아, 이게 없어진 거였구나. 우리 왜 이거 못 봤죠? 아, 그 아저씨 우리가 여기 와서 이거 보고 찾아온 줄 알았겠다.
이게 컸어. 응.
아, 어디로 이전했습니다. 저게 그거네. 아, 이 자리였구나. 아, 이 나라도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해놓네? 우리도 이전하면 써붙여 놓잖아.
네.
아, 저 아저씨는 그냥 써놨구나. <laughs> 펜으로.
약간 좀 간이로 지어놓고 해가지고,
음. 어, 맞아. 집이 아니었어, 약간.
어, 예, 좀 위험했을 거야. 겨울, 장마철에.
음,
전기 감염도 있고 그래가지고, 예.
음. 그냥 위에만 이렇게 막아놓은 거였잖아.
그래서 아마 저렇게 집을, 번듯한 집을 하나 사서 옮긴 것 같아요.
음, 음, 음. 잘했나, 아저씨.
예. 음,
우리처럼 이렇게 한철만 와서 좀 쓰고 이런 사람이 있었나 보다.
음.
그려놓은 거 보니까 어디로 갔다고. 근데 저기가 저 아저씨 집인 거 보니까 아저씨 죽을 때까지 할 것 같아.
같이 할아버지 되는 거지. 할머니.
어, 같이 늙는 거지 이제.
아이고, 또 오셨네요. 죽지도 않고.
작년에 왔던 각설이 <laughs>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아유, 그러게 말이에요. 아유, 올해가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는데. 아이고, 내년에 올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여러분, 그 여기 여기가 가장 싸요. 일 킬로그램에 만 동입니다. 이게 비싼 데는 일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동. 근데 여기 집이 어, 예.
저쪽, 저쪽. 미케비치.
미케비치 쪽. 근데 여기가 그 헬스장 자리 골목이거든요. 여기 집이 제일 싸네. 다낭에 헬스장 치면 몇 개 안 나와요. 금방 찾으실 거예요. 아. 어우, 목청 좋아라.
마사지.
쉬는 날이라 가족들이 다 집에 있구나.
응. 토요일, 일요일?
음. 오늘은 이제 저녁에 한잔 하시는 날 아니야?
응.
음식 사다가 이제 맥주 박스로 뜯어가지고 또 노래도 부르고 이제.
응. 응.
여기가 호텔 로비고요. 밥은 이 층에서 먹는데요. 여섯 시 반부터 아홉 시 반. 그리고 팔 층에 수영장이 있습니다. 오늘 룸키. 엘리베이터가 한 대 있어요. 갑시다. 칠 층을. 어, 이게 버튼이 좀 터치네요. 어, 터치식이구나. 그거 누르는 것 같아. 집 열쇠. 큰 집 열쇠. <laughs> 음, 아니다. 수영장은 십사 층이네. 십사 층. 칠공육. 이쪽이네요. 가닥이 좀 커. 들어오세요. 아유, 죄송합니다. 제가 손이 가렸네요. 여기 입구 들어오면은 바로 미니 바가 있어요. 티비 있고요. 어, 방 좋다.
생각보다 널찍하네.
음.
생각보다.
어, 그리고 여기 테이블도 있어요. 뭐 먹을 수 있는. 아, 이 침대가 트윈이 아니었구나. 뭐 이틀만 자면 되니까. 어. 요거는 빨래도 넣을 수는 있는 거죠.
네, 이 정도면.
음, 음. 집게를 가져올 걸 그랬네. 빨래 집게를. 음.
근데 저, 저기 호텔은 바닥이 넓어서 필요가 없는데 이런 데는 있어야 돼.
음, 여긴 빨래 집게가 있어야겠다. 음, 날아갈 것 같아요. 아, view가 이쪽이구나.
응.
저기 바다가 보이긴 보여요. <laughs>
이쪽이 약간 끄트머리 방인가?
음. 약간 근데 방이 쿰쿰한 냄새가 나는 것 같지?
내가 방 뺐어 그래도.
아이씨.
창문이 열어놓지.
여기 화장실. 음. 화장실 크네요. 깔끔하네. 근데 방이 생각보다 괜찮다.
예, 어우, 에어컨 뭐 이렇게 커. 엘지가.
와, 엘지 에어컨. 여러분 에어컨 보세요. 엘지 거야, 게다가. 좋은 거 쓰네.
야, 살짝 리모델링 한 것처럼 깨끗한데?
음, 새방 같아. 이런 게 다. 새방 같아요. 오, 아주 마음에 들어요. 조식 포함 이만 육천 원이니까 제가 내일 조식을 한번 찍어볼게요. 밥은 어떤지 모르겠어.
벽 봐봐요.
좀 금고는 없습니다. 전원이, 전원만 누르면 되는 거 아닌가요?
예, 어, 벽걸이.
와, 나 이, 이런 에어컨 처음 보네. 베트남에서. 신기하다.
엄청 큰.
예, 다낭 센츄리 호텔 조식 먹으러 갑니다. 이게 엘리베이터가 터치식이에요. 신기하죠? 근데 잘 안 눌러져. 버튼식이 편한 것 같아요. 한 층의 방이, 어, 우리 방이 제일 끝방이네요.
여기 앞에.
그러니까 호수가 한 층에 방이 여섯 개 있네.
응.
여기는 비상구, 이쪽 계단. 갑시다. 식당은 이 층. 식당. 여기 평일에도 조식 나오겠다. 분위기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오늘은 주말이라 먹을 게 요 정도 있어요. 근데 내일 저희가 한번 월요일 날도 보여드릴게요. 월요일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이건 월요일 평일 조식인데요. 아, 이 정도면 괜찮네요. 다음 여행의 호텔은 센츄리 호텔로 정했습니다.